자, 보세요. 차트는 거짓말을 안 한다니까요. 이걸 실제로 공짜로 줄 때 가져가세요. 공짜로. 얘네 말고 따로 답이 있을까요? 이게 다 증빙을 하고 있는데 가장 빠른 방법은 이거 딱 하나예요. 진짜로. 우리는 반드시 익절한다. 코인부 장관입니다. 자, 오늘 이더리움 홀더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 진짜로 많은 도움 되실 거예요. 자, 마리홀더지, 자, 물리신 분도 계시겠고, 자, 여러분도 계시겠지만 결론적으로 얘는 장기 투자로 좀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결론적으로 나는 이 이더리움 어, 언제 어느 금액에 파는 게 가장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높게 팔 수 있지 않을까. 자, 이 부분을 제가 좀 해결을 해드리려고 그럽니다. 자, 코인이란 게 그래요. 스프링처럼 모았다가 쏘고 모았다고 쏘고를 반복을 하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 모았던 기간의 데이터, 자, 이 안에 숨어있는 비밀 여러분들이 안다라면은 어, 얘가 어디까지는 가겠구나라는 요런 결과값을 스스로 산출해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 많은 전문가들이 이더리움에 대한 어, 많은 정보들을 다 수집을 하고 있고, 저 역시 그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저 나름대로 이더리움에 대해서 대비 자료들을 모아놓은 게 굉장히 많아요. 자, 이 부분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한테 그대로 다 어, 필터링 없이 공개를 해드릴 건데, 왜 공개를 하냐? 제가 여러분들이 시드가 얼마인지, 자, 이걸 언제까지 끌고 갈 수 있는지 그런 걸 모릅니다. 그래서 스스로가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게끔 도움을 드리려고 해요. 자, 이것만 아신다면 여러분들이 어, 앞으로 내가 이더리움 언제까지는 가져갈 수 있겠구나라는 기준점이 생기겠죠. 자, 이 안에는 굉장히 많은 타점들이 존재를 합니다. 한 종목만 가지고도요. 자, 이 안에는 어, 정확히 어떠한 호재가 있고 어떤 악재가 준비 중이고 어떻게 대응을 하면 되는지, 자, 이 부분까지 전부 다 넣어 놨습니다. 자, 이 부분까지 좀 설명해 드릴 거면서 추가적으로 지금 한 시월 정도가 되면은 불장이 올 거라는 루머가 돌고 있긴 합니다. 다 단순한 루머일지도 모르지만 어, 사이클적으로 봤을 땐 맞긴 해요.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한 열 개 정도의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좀 해드릴 겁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 오늘 가져갈 거 진짜 많지 않나요? 자, 이더리움 도대체 앞으로 어떠한 식으로 움직일지, 그리고 곧 다가올 불장 어떠한 종목들이 가장 우세할지. 근데 제가 여기서 아무리 구구절절 떠들어봤자 여러분들이 백 퍼센트 제가 하는 말을 어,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는 거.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방송하고 있는 내용 있죠. 이것을 이대로 파일화를 좀 해봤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진짜 영상 잘 보신 거고, 자, 초보자가 보시더라도 앞으로 이더리움 어떤 식으로 갈지, 자, 이런 부분들을 전부 다 넣어놨으니까 이 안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굉장히 귀한 자료들도 굉장히 많다라는 거. 자, 영상 오 분 남았으니까 제발 끝까지 집중하셔가지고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죽으라고 주말에 한번 준비해봤어요. 자, 초보자 생존 전략집을 좀 만들어 봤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아무리 제가 떠들어봤자 여러분들이 이걸 백 퍼센트 이해하기가 쉽지 않다란 말이에요. 그래서 초보자분들의 눈높이에 최대한 맞춰서 어, 이 종목에 대한 모든 정보를 다 넣어두었습니다. 자, 여 안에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떠한 파도로 움직일지, 어떠한 호재가 있고 어떠한 악재가 있는지, 그렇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지 되는지까지 다 어, 넣어놨고요. 여러분들이 아마 보지 못했던 좀 자료들까지 좀 넣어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충분히 찾아볼 수 있었지만 찾아보지 못하고 놓쳤던 정보들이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최소한 여러분들의 돈을 가지고 투자라는 걸 시작하셨으면은 요 정도 공부는 좀 하고 어, 꼭 투자란 걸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위에 번호 보이시죠? 어, 여기에 간단하게 저요! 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백 퍼센트 저희 구독자님들한테는 무료로 다 발송해 드릴 겁니다. 제발 여러분들이 최소한 이 정도의 노력은 하고 어, 이 투자의 길로 좀 들어섰으면 좋겠거든요. 자, 무료로 나눔 해드릴 때 어, 꼭 받아가시고, 제가 맨날 이걸 다 발송하고만 앉아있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선착순으로 무료 발송하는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서 어, 문자 부탁드리고, 자, 추가적으로 제가 뭘 말씀드렸죠. 자, 곧 다가올 불장에 과연 어떠한 애들이 어, 확률이 높을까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과 지금부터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은 오 분이나 남았어요. 어, 좀만 더 힘내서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어, 핫한 알트 리스트 top 텐 제가 한번 짜봤는데 어, 일단 고른 기준을 먼저 좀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의 생각과 반드시 좀 비교를 해보십시오. 자, 현재 당연히 금액이 오르지 않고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을 말씀드립니다. 자, 저평가의 뜻은 뭐냐면은 충분히 어, 가능성이 있는 아이지만 지금 현재 어, 시세가 오르지 않은, 자, 이 부분을 말씀드린 거고, 차트를 봤을 때 가장 안전한 애를 골랐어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코인은 안전하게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기존에 어, 상승 이력이 있던 애들, 아, 기존에 범, 어, 전과가 좀 있던 애들입니다. 어, 쉽게 말해서 기존에도 한 번쯤은 어, 확 올랐다가 다시 떨어져서 저평가돼 있는, 자, 이 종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더 중요한 거 세계 여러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는 애들만 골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 네 가지의 공통점이 백 퍼센트 다 부합이 되는 애들로만 좀 추려봤어요. 자, 제가 이거 말씀을 드리면요, 어, 여러분들의 생각과 같은 거일 수도 있고요, 다를 수도 있어요. 제가 먼저 말씀드린 게 뭐냐, 자, 제가 여러분한테 이 열 개의 종목을 알려주잖아요. 그럼 여러분도 생각하는 종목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여기서 겹쳐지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이렇게 교집합된 애들, 얘에 대한 시드 비율을 조금 더 올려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당연히 저도 여러분들의 생각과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곧 다가올 불장에 어떻게든 아, 작은 시드로 어떻게든 좀 크게 부풀렸으면 좋겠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관련된 좀 대비 자료들까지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어, 코인을 좀 선택함에 있어서 조금 더 좋은 길라잡이가 될 듯 싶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진짜 영상 가져갈 거 많지 않습니까? 어, 제가 생존 전략집도 드리고, 자, 알트 리스트도 알려드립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중요한 게 뭐냐. 자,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는 방법이 또 하나 있다라는 거. 자, 영상 이제 한 이 분 남았어. 잘 따라와 주시길 바랍니다.
자, 제가 어, 실제로 운영을 하고 있는 자료 공유방입니다. 자, 아무래도 제가 맨날 영상 찍고 편집하고 뭐하고 하다 보면 여기 올린데 한 네 시간 걸려요, 여러분들. 네 시간 정도 걸리는데, 어, 일단 어떠한 상태가 되었을 때, 어떠한 긴급적인 속보가 있었을 때 무조건 전 이 채팅방에다 먼저 쓰고 해요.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저 혼자 말하는 방입니다. 저 혼자 말하는 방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에 대한 질문은 제가 받을 수는 없지만 제가 어떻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 어떠한 투자를 생각을 하고 있고 어떻게 할 건지 그리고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를 엿다가만 무조건 먼저 올린다고. 그러니까 이 방을 보고 계신 분들이 아무래도 지금 영상 보시는 분들보다는 훨씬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매일마다 핫한 종목에 대한 분석을 좀 올립니다. 자, 이 종목들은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하는 애들, 자, 이 기준으로 하는 거고, 어, 유튜브 정책상 올리지 못하는 내용들이 진짜 많아요. 어, 유튜브에서 제재가 좀 심하기 때문에, 자, 그런 문서들을 그냥 무한적으로 여기다 제가 좀 올려드립니다. 여기는 아무런 태클이 없거든. 그리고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 있으시면은 어, 따로 저한테 어, 주세요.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한 것들이 좀 파악이 되면 여기다 또다시 올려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어, 아마 영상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은 자, 링크가 하나 뜹니다. 자, 링크가 하나 뜨는데 그거 그냥 누르셔도 저한테 문자 보내지고요. 어, 여러분들 충분히 어, 여러분들이 투자란 거를 하시면서 최소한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최소한의 관심 정도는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아무런 관심도 없는 코인이 여러분들이 샀다고 해서 오르진 않아요. 자, 저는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물론 어, 수익을 보는 것도 너무 좋지만 전 여러분들이 일단 손해를 안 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떠한 종목 하나를 고르더라도 좀 심사숙고했으면 좋겠어서 제가 이렇게 구구절절 떠들어대면서 여러분들한테 이런 영상을 찍어드린 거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여러분들 꼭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저한테 문자 꼭 주시길 바랐습니다. 자, 저요 하시는 분들에게 모든 저의 행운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코인부 장관이었습니다.